안녕하세요. 롤막타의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사과의 표시.
진짜 완전 웃기다. 말해줘도 돼?
야, 얘가
제드는
먹을게.
제드는 11,500원입니다.
먹을게.
제드 초템을 일단 단검.
맞아.
단검을 뽑아주세요.
몰라서 몰라.
원래 걸리네요.
박정민 거 아니야?
몰라.
Q 맞춰주시고
저 박정민 거 사진 아니야? 아니면 얘 어릴 때.
평타, 평타, 평타 Q. 안 맞네요.
진짜 너는 정말 착한 아이야.
맞아.
그 다음에 E. W 찍는 분이 많은데 W 아닙니다.
민서야, 이거 그러면 의심을 하긴 했어.
이렇게 미니언 잡고 잡고 먹어주시고요. 이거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롤막타의신 치면 나옵니다.
왜? 주지 마.
많은 게임 해보세요. 많이 플레이하시길 바래요.
지연아, 그냥 야야, 박원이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
제드는 미션을 해서 내 일반화지로 한 거야.
응, 학원이다.
야, 꺼봐. 너 거 켜줘.
싫어.
아, 너무 지연아, 이제 말하자.
아, 나 내, 안 떠있다. 야, 마건이 빨리 유튜브.
나 완전
너 거 뭐라 쳐야 돼?
기다려. 아, 방송 찍고 있잖아. 좀 기다려.
야, 미안.
갔어.
아, 지금 찍고 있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하세.
야, 임마.
뭔마?
빨리 쳐줘. 뭐라 써야 돼?
아, 지금 찍고 있다고, 씨.
피지망입니다.
될 수 없다고.
라이언 피치 하남 예천 초등학교 6학년 2반 7반 박어진.
야, 왜 라면 냄새가 나냐?
이거
가정처럼?
걔 라면 냄새? 아, 왜 내 거 마음대로 먹어?
된다며.
내가 언제?
아까 먹어도 되냐 말했잖아. 진짜 알겠다며.
아니, 너
그래, 이거 말한 거야.
이거 네가 버려 대신.
응, 버릴게. 야, 버린 내가 이거 먹는다 했잖아. 나중에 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방송 오류가 있었네요.
혜냐 이게
공략은 한 판만 하고 끊습니다.
아니야?
올 뻔했어.
목말라.
2.
바가지 언니가 누가?
평타. 아, 씨발.
야, 아까 있잖아.
안 돼. 아니.
왜?
다시 합니다.
내가
뭔 소리야?
아, 야, 그냥 살짝 야, 너 꺼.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아니, 내가 말할게.
단검을 뽑고 Q를
지연아.
몰래 말해야 돼.
가주세요.
아니야, 내가 문자로 보낼게.
나 오늘 듣지 말고.
이건 이동 속도가 좀 빨라져요, 지금.
야, 나도
알겠죠? 지금 졸업여행이라.
야! 아니야.
개새끼.
웃기라고.
이거는 5레벨 때 잡으세요.
나 5만 원 줘.
단검 뽑고 도란의 검 나오면은 500원.
아니? 나 저거 멀미하네. 에어컨 나 젤리 한 개만. 나도 젤리 줘야지.
저거는 단검 뽑고 도란의 검 나오면은
아, 너
미안하, 나도.
D 나오니까 저거는 네, 5렙 때 잡는 게 좋아요.
아니야, 미션 말할게, 미션 말할게.
한 개 먹어? 아, 얘 주려고?
젤리 한 개만. 안 돼. 싫은데? 젤리 한 개만 말할게. 이미 했잖아.
이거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네, 롤 막타의 신 치면
이제부터 자랑가 되잖아. 한 번.
아,
됩니다.
지가 먹었어.
박원이 선물.
뒤진다.
찌롱.
뒤진다.
젤리 하나. 다 먹었대.
네, 견제해주세요.
혜니야, 문자 빨리 보내야 돼.
야, 박원이 물어주세요.
네, 세 대, 때리고 칩니다.
야, 나 보냈는데 알아?
뭐?
자,
비열한 자식이래. 카톡으로 보냈어, 얘들아.
맞아. 야, 그만 줘, 임마.
안 돼. 아, 나중에 보자. 나중에.
이렇게 자꾸 평타 캔슬을 해주세요.
야, 그만 주라고.
평2, 평 Q, 평2, 네,
너 박원이 거 아니야?
Q. 됐습니다.
거기서 나한테 먹을 수 있다고 말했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때리고 취소.
초콜릿 먹을래? 이 손으로 먹어.
아! 아!
아, 싫어.
민이가 더 나쁘대.
더블 탈 수도 있습니다.
민이가 젤리 하나도 안 줘가지고 이랬다.
야, 내가.
나와 착하니. 착하니까 주라. 착하면 주라. 야, 팔 안 기울어지면 어떡해? 야, 나 팔 안 기울어지면 어떡해?
일단이 저기까지 안 가네.
야, 나한테 보냈어. 아니,
나 아프다며.
이렇게 해서
이거 말이야, 이거.
나 니 싫어졌어.
이거 그거 성면판 다친 거 여기 이쪽에.
W 하나 쓰고
아니, 혜진아 너한테 보냈어.
E.
연이겠지.
여기 여기
너한테 보냈어. 야.
아까 제가 여기서 죽었죠?
대박일 거야. 아, 진짜 대박이지. 완전.
민서야.
이건 뉴스에 나올 것 같아.
헬리야, 너가?
헬리야, 너가?
안 땡겨?
아니,
이거 맞네요.
얘 사과주에 젤리랑 초콜릿 줬어.
초콜릿. 맞아, 사과에 초콜릿 당연히. 야, 다
아, 야, 박어지? 진짜 미안해.
왜?
그 젤리.
말해라.
아니.
말하라고.
아니, 초콜릿 줄게.
말하라고.
왜? 맛있게 먹었어?
<laughs> 우리 같아.
맛있게 먹었니? 그 젤리.
말하라고.
어디나 동물원 우리 같아. 얼굴만 썩 내밀게.
야! 아, 박어진 얘 땡기라 해.
아니, 말하라고.
젤리 줬으니까 땡겨.
백지원.
네 얘기 아니거든. 발로 차.
미안.
이렇게 했으면 이거 확 하면.
야, 너 땡겨도 돼. 야, 너 뒤로 와.
좋습니다.
아니, 이게 너무 따뜻해.
이제 집에 가세요.
있어갖고.
그 다음에 돌아내거만 하면 채우시고 피 채우세요.
야, 너가 그거 땡겨봐.
1편 여기까지.
어디나 이거 만져.